반갑습니다. 어제 말씀을 잘 묵상하며 나아간지 모르겠습니다. 함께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들이 깨달아지고 어, 시편을 통하여 삶들이 이렇게 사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부터도 그렇습니다. 오늘 삼 일 D 구십팔 일 우리 정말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 나누기 전에 우리 같이 또 함께 중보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인생의 큰 관문을 어려움 없이 지나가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시험 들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늘 역사하는 아버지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수험생들 뿐만 아니라 인생의 문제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도 동일하게 수험생입니다. 하나님 백 일의 이 시편 묵상을 통하여서 이 교재를 통하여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도와서 일 번에서 사 번의 기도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또한 기도드리기는 수험생들의 컨디션 조절과 수험생의 취약 과목 및 최저 등급을 위해 또한 수능 당일 및 수시 모든 상황을 위해 수시 보는 수험생 위해 또 부모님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컨디션들과 정말 자신이 어, 힘들어하는 그 과목들 또한 수시를 볼 때 그 최저 등급을 맞춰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부담감들이 있을 수 있고 부모님들은 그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그 아이들이 어떻게 할지를 몰라 힘들어할 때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믿음으로 또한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수시 보는 도연이, 예지, 또 태권도 칠 기까지 있는 은지와 형준이, 희수, 현서, 유나, 영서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또한 세찬이, 정우, 도연이와 또한 건우의 비전을 위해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영이하고 혜민이 정시 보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더욱더 두려움 없고 떨림 없도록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아버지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이 시간 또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는 모든 원수를 무찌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어, 말씀을 이제 교재를 읽고 또 생각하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원수들의 공격이 어떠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저는 조금 이렇게 말씀 가운데 나아가려고 하니까 가족도 또한 부모님도 이런 것들 상황 가운데 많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 어머니께서 이제 강남 아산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또한 그 일로 인하여서 조금 여동생과 다툼도 일어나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아, 원수들의 그 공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나도 보호하시고 또 어머님 또한 가족들 또한 여동생의 그 마음까지도 보호해달라는 그 기도를 좀 오늘 하루 종일 좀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나뿐만 아니라 어, 또한 나를 통하여서 어떤 누군가가 그 공격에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삼 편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인데요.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다윗의 말년에는 정말 힘든 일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가장 힘든 사건은 자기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었습니다. 사울로부터 청부 살해 협박을 받으며 피난의 세월을 보냈을 때도 훨씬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직접 키운 사랑하는 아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은 아버지에게 있어서 최고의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잠을 제대로 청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통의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해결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압살롬을 비롯한 수많은 백성이 심지어 그 수가 이스라엘 전체 인구보다 많은 천만인이 다윗을 에워싸 진친다 할지라도 그에게는 걱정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천만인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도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에 기억해야 할 것은 당신이, 어, 하나님이 당신 옆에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의 방패가 되시며 또한 요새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렇기에 당신은 모든 환난과 역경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열쇠는 결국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람의 고통과 행복 그리고 죽고 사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주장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만 붙잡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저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계셔서 오늘도 능히 이겨낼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붙드는 인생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 감사합니다.
제삼 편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주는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시라. 내가 주를 바라보며 소리 높여 주를 부를 때에 응답하시네. 고난 마음으로 잠이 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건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께 구원이 있으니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소서.
고난 마음으로 잠이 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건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께 구원이 있으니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소서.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소서.